아, 뭘 사야 돼? 아, 도저히 모르겠다.
안녕하십니까. 전지적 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. <laughs> 오늘 준비한 내용은 본인의 클럽이 필요해서 이제 풀세트라든가 필요한 클럽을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, 클럽을 교체를 한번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꿀팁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준비해 봤는데요. 드라이버나 뭐 이런 아이언 같은 건 전에도 제가 많이 언급했던 적이 있었고, 오늘은 클럽 중에서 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, 수명이 길고 한번 구매를 제대로 해 놓으면은 거의 뭐 평생을 써도 무방할 정도인 클럽, 퍼터예요.
구독, 좋아요는 안 해요?
어떤 퍼터를 써야지 내가 더 효율적인지, 어떤 퍼터로 했을 때 내가 퍼터의 성공률이 높은지, 이런 부분들을 놓고 굉장히 뭐 얘기가 많으신데, 제 영상을 보시고 퍼터를 구매하신다라면은 이만큼 이상은 손해를 보지 않고 확률적으로 높은 퍼터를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왜 퍼터를 고민을 해야 되냐면은 사실상 제일 많이 해야 돼요. 올해도 쓰고 드라이버를 300m 친다 해도 한타, 퍼터 50cm를 한번 친다 해도 한타. 굉장히 중요하죠. 두 개 다 한타지만 드라이버보다 예민한 게 퍼터라고 보시면 돼요. 드라이버를 칠 때는 넓은 페어웨이에 치지만 퍼터는 10.8cm의 작은 홀컵에 집어넣는 기구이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들어갈 확률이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퍼터의 종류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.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가장 우리가 예전부터 많이 쓰던 이런 블레이드형 퍼터, 그리고 뭐 이것도 꽤 오래됐죠. 말렛형, 헤드가 이제 좀 넓은 걸. 뭐 이름을 생각하기 힘들면은 작은 헤드, 큰 헤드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. 이 두 가지 형태가 뭐 대부분의 퍼터를 다 이루고 있고, 거기에서 이제 디자인이 조금씩 다르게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퍼터 이게 크게 두 종류로 나눴다고 볼 때, 각 두 개의 어떠한 이 선호하는 선호도도 다를 거고, 두 개의 뭐 장단점이 서로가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, 오늘은 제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어디 인터넷 글이 있고 이런 걸로 보면은 이건 뭐 방향성이 좋네, 어떤 거 이건 안정감이 있네 이러는데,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단 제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이 블레이드 형태 헤드인데, 얘는 보면은 그냥 심플한 그 자체예요. 어떤 뭐 안정감보다 좀 날카로운 이미지, 조금 예리하다 이런 느낌을 제가는 이제 많이 받고 있고, 큼지막하죠. 드라이버 헤드보다는 작지만 우드 헤드보다는 좀 큰 사이즈로 해서 바닥에 똥 놨을 때 안정감을 가질 수가 있죠.
그래서 이 큰 두 가지에 대한 어떤 장단점, 하나는 좀 날카로워서 예리하게 퍼팅을 할 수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, 이건 좀 커서 안정감을 가질 수 있다. 그렇지만 사람마다 다 성향이 틀리고 어떤 시각적인 이미지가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안정감이 있다고 하는데, 좀 예민하신 분들, 좀 날카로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퍼터가 안 된다고 해서 이런 걸 잡으면은 좀 더 둔탁한 느낌이 있어서 좀 힘들어지겠죠.
구독, 좋아요는 안 해요?
자, 그럼 어떤 퍼터를 구매하는 게 나한테 좋은가? 답 없어요. 뭐가 답이냐면은 직접 내가 어드레스를 해보는 거예요. 이 블레이드형의 퍼터를 어드레스 해보고 이 말렛형의 퍼터를 어드레스를 해보는 게 가장 현실적인 거고 가장 확률이 높은 겁니다. 왜 그러냐면은 내가 골프를 아무리 모른다 해도 두 개를 놓고서 직접 어드레스를 했을 때 시각적이나 어떤 내가 보는 안정감, 아무리 내가 퍼터를 한 번도 안 해보고 이제 배우는 입장에서 퍼터를 구매한다 해도 그 부분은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은 내가 옷을 사러 갔는데 내가 좋아하는 색상과 안 좋아하는 색상이 분명 나뉘거든요. 그런 것처럼 퍼터도 이런 디자인에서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, 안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분명히 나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면은 유용할 수가 있고, 선택에 있어서 어떤 선택 폭을 좁혀 나가는 방법. 꼭 블레이드라 해서 이 모양만 있는 게 아니고 좀 더 얇은 것도 있고 조금 넓은 것도 있고, 말렛형도 또 이렇게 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막 뿔 형태로도 돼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렇게 좀 어디 인터넷 같은 데 검색해서 디자인 이쁘네 이랬을 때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누구 주변에 있으면 한번 꼭 직접 잡고서 어드레스 해보고 공을 한두 번 쳐본 다음에 결정하는 게 첫 번째 팁이고, 두 번째, 제가 드라이버 헤드에서 무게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죠. 무게 변화. 퍼터도 마찬가지로 각 개인차가 있고 악력이 틀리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좀 묵직한 게 안정감을 가질 수가 있고, 어떤 사람은 좀 가벼워야 내가 손목에 오는 감이 좋아서 터치감을 잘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몇 그램짜리 무게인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, 사러 갔을 때. 그래서 퍼터도 보면 요즘 대부분 이렇게 무게추가 있어요. 이렇게 무게추가 없는 퍼터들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, 나중에 조금 무게를 올리고 싶었을 때는 뭘 붙여야 되니까 시각적으로 좀 거슬릴 수가 있고, 설계 의도하고는 조금 다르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이 무게추가 있는지까지 같이 확인을 해서 구매를 하신다라면은 훨씬 더 효율적일 수가 있습니다. 그 세 번째, 이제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. 퍼터를 이제 구매하실 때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완성이 되면 샤프트가 이렇게 바로 들어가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샤프트가 바로 위에서 들어가는 이 형태로 돼 있는데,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? 퍼터에도 이 lie각이라는 게 존재해요. 어드레스에서 이렇게 앞이 좀 들리는 경우, 뒤가 좀 들리는 경우가 있는데, 요런 헤드 구조 같은 경우는 이 각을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고, 얘처럼 바로 이렇게 샤프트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되는 거는 이 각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. 너무 이뻐서 샀는데, 너무 좋아 보여서 샀는데 어드레스 해보니까 이렇게 앞이 들려. 그러면 요걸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얘는 조절을 할 수 없고 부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한 가지만 더 체크를 하신다라면은 한 번 사서 평생을 쓸 수 있는 퍼터를 내가 구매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무게추가 장착이 안 되는데 lie각 조절도 안 되고 심지어 안 잡아보고 인터넷으로 그냥 구매한 퍼터가 확률적으로는 실패할 확률이 가장 높겠네요.
<laughs> 완전 꽝이지. <laughs> 뭐 다른 클럽들, 드라이버나 우드나 아이언 이런 것들은 이제 주변 사람들의 어떤 권유에 의해서 많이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이미 사용하신 분들이 후기를 해주는데, 그거는 어느 정도 뭐 참고를 하고 간다라면은 저도 뭐 찬성하는 편인데, 퍼터만큼은 누구 말을 듣지 말고 제가 말한 대로 세 가지를 체크하고 직접 내가 마음이 가는 쪽으로 선택하는 게 훨씬 더 유용한 거니까 꼭 본인의 의지대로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. 네, 퍼터를 고민을 많이 하고 계셨던 분들, 확신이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